오, 씨, 씨, 배스다. 오케이. 안녕하십니까 형님들, 낚시왕 호돌입니다. 아, 오늘은 좀 더 더 더 빨리 나왔습니다. 왜냐, 아침 피딩 보러 나오려고 평소 출조 시간보다 한 두 시간 정도 빨리 나왔거든요. 제가 볼 때는 아침 피딩은 살짝 조금 늦은 감도 없지 않아 있어요 지금. 이번 영상에서는 topwater 게임을 보고 싶어하는 형님들이 많아서 topwater만 들고 출조를 하게 됐습니다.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우, 비거리 좋아. 강준치도 많을 것 같은데. 어, 유속 때문에. 어, 강준치. 뭐라도 나오면 재밌죠. 근데 강준치는 조금 그런데. 원래 이런 구간들이 준치 형들이 많거든요. 어우, 강준치도 너무 많이 때리는데 이거. 어이구 씨. 강준치들 보기가 했더니 장난이 아닌데 형님들. 아, 이거 후세다 무서워지는데. minnow 치면 뭐 one shot one kill이겠다 강준치. 여기 말고 좀 뒤쪽을 공략해 볼게요. 카오종 개체들이 워낙 많아서 좀 유속이, 아우, 제가 이쪽 필드를 작년부터 알게 됐는데 이건 좀 너무한 것 같습니다. 붕어낚시 분 하셨다고 뭐 다들 그러시는데 입속에 라인이 있거든요. 아, 좀 아닌데. 그리고 제가 루어낚시, 아, 아, 이거 뭐야 이거. 작년 올 때부터 이랬어요. 올 때부터. 처음에는 붕어낚시 분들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루어낚시 하시는 분들이 죽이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있어요. 그냥 제가 봤어요 그거를. 쓰레기는 또 쓰레기대로 버리고, 뭐야 이거. 아니, 자기들 놀이터면 자기들이 지켜야 되는 거 아니야? 더? 내가 잘못된 생각인 건가? 기분 안 좋아졌습니다.
Tomorrow.
어, 사장님 혹시 쓰레기 봉투 있나요? 오십 리터짜리.
아, 쓰레기가 어? 더 많아졌네. 야, 붕어 아저씨들은 변함이 없구나. Jerkbait. 이건 루어죠? 이것도 루어네. 네, 루어 낚시도 인구가 늘어나면서 쓰레기들도 많아져요. 이런 라인에 동물들이 걸려서 다치거나 죽고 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요즘에 고기만 잘 잡고 고기만 많이 잡으려고 하고 그러면 뭐합니까? 마인드가 쓰레기인데. 십 리터를 따로 걸어 놓겠습니다. 하... 지나가는 길에 한번 들려봤습니다. 이 청하 괜찮을 것 같은데 여기도 어, 풀떼기가 자라니까 어디로 <laughs> 내려가는지 길이 잘 안 보이네요. 여기부터 다 붙어라. 가까운 구간. 오! 오! 던지자마자. 와! 우와! 우와! 우! 와! 우! 우와! 사자가 던지자마자 나와가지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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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우! 우! 와! 아, 형님들 던지자마자 사자가 딱 반겨줍니다. 와, 탑워터 게임. 아, 나이스. 아주 좋습니다. 좋아. 아, 형님들 소름 돋습니다. 소름. Stick bait에 나와준 사자 배스. 어, 첫 캐스팅이 나왔어요. 아, 비가 와서 좀 쌀쌀하긴 한데 사용채비 설명해 드릴게요. 라팔라에서 나오는 스키터 워커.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액션 줄 때. 라인은 올해 출시된, 최근에 출시됐죠. 아주 따끈따끈한 서픽스 어드밴스 라인. 그리고 릴은 도요사 포레스 쓰리. 이게 육 점대거든요. 도요 제품 에이에스가 워낙 좋아서 보증서 쓰면 다시 또 새 것처럼 오니까 제일 좋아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릴은. 로드는 시그네처, 라팔라 시그네처 엠에이치대거든요. 초리대 부분이 되게 낭창거리고 hard bait 치기가 상당히 좋아요. 액션 별로 주지도 않았는데 빵 때려주네요. 수에 어떻게 공략을 해볼까? 어.
어? 아, 왜 안 끄집어줘? 오케이. 천천히 릴렉스하게 끄집어낸다. 좋아, 좋아. 오케이. 와, 살렸다. 수고했어. 한 마리 나올 것 같은데. 주식 강준진데, 씨, 저게들이. 삼각대 놓고 왔는데 설마 큰 고기 나오겠똥?
감당할 수 있것이요?
응? 뭐야, 방금 때린 거. 네, 지금 준치 형들 있어요, 준치 형들. 아, 와, 개큰 사이즈였는데. 멘붕. 좀 더 풀어놔야겠다. 그래. 가물치다. 와, 빅 사이즈 아씨 하나 빠졌네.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따. 하, 빡 갔는데. 이번엔 안 놓친다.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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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님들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와, 와, 사이즈 봐요. 와, 빅 배스. 예, 빅 아라시에 나온 빅 배스입니다. 촤. 와, 너무 재밌는데요. 하, 진짜 이 맛에 너무 낚시가 재밌습니다. 진짜 힐링이에요, 힐링. 주변에 풀들이 많아가지고 벌레들이랑 모기들이 많은데, 와, 그거에 못지않게 소름 돋게 해주네요. 장비 설명해 드릴게요. 그때 깨구리 게임 때 보여드렸던 장비는 그대로인데 못 보신 분들을 위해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로드는 엔에스사에 나온 실크로드 H대거든요. 릴은 도요 올해 출시된 올터레인 쓰리, 얘는 칠 점대고요. 라인은 서픽스 팔삼이, 팔합사, 삼오고요. 짱짱하죠. 그러니까 드롭봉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주역, 아, 라팔라 스톰 왕 아라시, 얘가 삼십이 그램입니다. 와, 이게 어필력이 장난 아니에요. 액션이 되게 크거든요. 이, 그 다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형님들. 때리는 게 지금 보였거든요. 이 때리기 전에 털려가지고 제가 깨구리 게임 하다 보니까 드래그 이빠이 잠가 나와서 애들 좀 풀고 나갈 수 있게 해줘야겠다. 너무 드래그이 잠겨 있으면 애들이 치고 나갈 때 저항감이 있으면 털릴 확률이 더 높거든요. 그래서 드래그을 풀었는데 그게 적중했습니다. 이거 지금 잡기 전에 가물치가 계속 간을 봤어요, 지금 제 루어에. 근데 가물치는 공격을 안 하고 돌더라고요. 좀 더 뒤로 던져서 끌어오는데 와, 때마침 빡 때리네요. 제가 첫날에는 카본라인에다가 작은 stick bait로 사용을 했거든요. 일단 카본라인이다 보니까 stick bait에 제대로 된 액션이 안 나오더라고요, 잘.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루어의 볼륨감도 높이고, 낚싯대는 제가 모노라인이 없다 보니까 합사 깨구리 게임 이 전 영상에서 보여줬던 그 낚싯대 조합으로 그대로 해서 채비만 바꿨거든요. 아, 아까 그 친구를 잡아야 되는데 뭔가 먹이 활동을 하네. 좀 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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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아, 가물치 무서워 씨. 씨, 뺐어. 오케이 오케이, 있어줘야지. 아, 오케이. 와, 형님들 두 마리째입니다. 와, 얘도 사이즈가 좋습니다 지금. 아, 탑워터에 나온 두 마리째 big bass. 우, 나이스.
형님들, 저는 철수하겠습니다. 이번 컨텐츠 미션도 제가 볼 때는 이 정도면 완벽하지 않을까요, 형님들? 반응을 확실하게 해줘가지고 정말 재밌었습니다. 형님들, 다음 영상 컨텐츠 또 댓글에 이메일이랑 같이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형님들 제발 쓰레기 좀 버리지 말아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부탁. 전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형님들 안녕히 계십시오.